약분과 통분. 분수의 덧셈 뺄셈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약분과 통분을 할 수 있어야 해요. 자, 먼저 약분과 통분을 알기 전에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2분의 1에 곱하기 분자와 분모의 같은 수로 곱해주면 같은 크기의 분수예요. 2분의 1에 2를 곱해주니 4분의 2, 또 3을 곱해주니 6분의 3, 4를 곱해주니 8분의 4. 숫자는 모두 다르지만 크기는 어떤 분수다? 같은 분수다. 반대로 8분의 4에 나누기 2 하면 4분의 2, 6분의 3에 나누기 3 하면 2분의 1. 이거 모두 같은 수로 분자와 분모의 같은 수로 곱하거나 같은 수로 나누면 뭐 할 수 있다? 같은 크기의 분수로 만들 수 있다. 같은 크기의 분수로 만들 수 있다. 0이 아닌 수를 분자와 분모에 나누거나 곱하면 같은 크기의 분수가 된다. 이거 중요합니다. 이 원리에 따라서 약분이라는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18분의 6은 숫자가 커요, 작아요? 커요. 그러면 18과 6의 공통된 약수, 공약수로 나눠보는 거예요. 그래서 18과 6의 3단으로 외워보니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2단으로 하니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2, 9, 18, 2, 3은 6. 그래서 18분의 6은 9분의 3이 될 수 있어요. 근데 9분의 3도 나눌 수가 있어요. 3으로 나눠보니 3분의 1이 되었어요. 네, 이렇게 같은 수로 곱하거나 나누어도 같은 크기의 분수가 되기 때문에 숫자가 큰 경우에는 약수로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 가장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 분수를 우리는 무슨 분수라고 하죠? 기약분수. 자, 기약분수를 만들기 위해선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입니다. 무슨 공약수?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로 나누게 되면 기약분수가 돼요. 알겠죠? 알겠죠? 네. 최대 공약수입니다. 다음.
약분할 때는 한 번만 나누면
네, 약분할 때는 최대 공약수로 분자와 분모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 주세요. 알았죠?
한 번만 하면 돼요. 한 번만.
약분이요? 약분은 100번 해도 돼요. 나눠질 때까지 하면 됩니다. 통분. 자, 통분은, 자, 통분이라고 하는 건 저 6분의 5와 9분의 4가 분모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네, 분모가 달라요. 분모가 다른 경우에는 덧셈 뺄셈 할 수 있어, 없어?
어느 것이 큰지 비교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우리가 배운 거는 분모가 같을 때 분자가 크면은 큰 분수, 분자가 작으면 작은 분수예요. 뭐가 같을 때? 분모가 같을 때. 그러면 크기를 비교한다든지 덧셈 뺄셈을 하려면 반드시 이것이 되어야 돼요. 뭐를 같게 만들어야 되죠? 분모. 자, 분모를 같게 만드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통분. 자, 통분을 하는데 분모가 6과 9가 있어요. 그러면 6과 9의 무슨 공배수? 네, 최소 공배수. 6과 9의 최소 공배수는 18이 되겠죠. 그래서 6과 9를 이렇게 해서 3, 2, 6, 6, 3, 18. 그래서 최소 공배수 18이 나오기 때문에 자, 6에 얼마를 곱하면 18이 되죠? 3. 그러면 분모에 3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3. 그래서 18분의 15가 되는 겁니다. 자, 9에 얼마 곱해야 18이 되죠? 2. 그러면 분자 4에도 2를 곱해서 18분의 8. 이렇게 돼서 이제 분모가 같기 때문에 무엇을 구별할 수가 있어요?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8분의 15가 더 크기 때문에 18분 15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6분의 5. 이게 통분입니다. 자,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방법도 있지만 두 분모를 그냥 곱해서 통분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6과 9의 곱하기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자, 6, 9, 54가 되죠? 그래서 5, 9, 45. 그래서 54분의 45, 6, 9, 54에서 6, 4, 24. 그래서 54분의 45와 54분의 24. 어느 게 더 크죠?
45.
네, 54분의 45가 더 크죠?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거 6분의 5가 더 크다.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방법, 두 분모로 통분하는 방법. 둘 중에 딱 한 가지만 써야 되나요?
아니요.
네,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네.